오늘의 오븐 요리를 보고 치킨이 어떻게 남아? 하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시죠? 치킨은 모든 닭고기 요리를 뜻하지만 우리에게 치킨은 튀겨서 배달된 음식으로 통하기에 남을 이유가 별로 없죠. 그러나 가끔 배달된 치킨도 남는 일이 있고 냉동치킨을 집에서 만들어 먹다 남는 일이 있다면 절대 버리지도 냉동실로 보내지도 말고 다음날 바로 남은 치킨 샐러드로 재탄생시켜주세요. 튀겨진 음식을 다시 데워서 먹을 때 맛있게 먹는 방법이 항상 고민입니다. 오늘의 샐러드는 이런 고민을 해결하는 요리이고 일부러 치킨을 남겨서 만들게 되는 요리이기도 합니다. 튀겨진 음식은 전자레인지에 데우면 수분과 기름이 나오면서 눅눅해지고 더 느끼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오븐에 데우면 시간은 좀 걸려도 기름기가 빠지면서 담백하고 바삭한 맛으로 금방 튀긴 치킨 못지 않습니다. 남은 치킨은 뼈를 제거하고 먹기 좋게 대충 찢어주고 채소 외에 샐러드에 어울리는 재료들은 냉장고에 있는 것으로 준비해주세요. 드레싱은 장아찌나 피클 등이 있다면 꺼내주세요. 저는 양파 장아찌를 준비했는데요. 양파를 곱게 채 썰어 올리브 오일에 섞어주고 부족한 간은 더해주거나 양파 장아찌 양념을 더해주면 간이 됩니다. 특별한 재료가 있어서 특별한 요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생각으로 만들면 특별한 요리가 되지 않을까요? 앞으로 남은 치킨뿐만 아니라 각종 튀김이나 전도 데울 때는 오븐을 활용해 다시 특별한 요리로 만들어주세요.